여느 해 같으면 장마 기간인데 올해 여름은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습니다. 부산에 올해 첫 폭염경보가 오늘 내려졌습니다. 지난해보다 한 달 가까이 이른 발령입니다. 당분간 부산에는 비 소식도 없습니다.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뙤약볕이 내리쬐는 도심 번화가, 도로 위에는 아지랑이가 이글거리고 사람들은 더위를 피하느라 진땀을 뺍니다. 쏟아지는 햇빛을 막으려 양산을 써봐도 숨이 막히는 더위는 좀처럼 가시질 않습니다.
에어컨 없이는 살 수 없는 날씨인 것 같아요. 더 있으면 쓰러질 것 같은 날씨.
버스 정류장 의자 위에 뿌연 안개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안개를 분사해 주변 온도를 최대 5도 이상 떨어뜨리는 쿨링 포그도 벌써부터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잠시나마 땀을 식힐 휴대용 선풍기는 필수품이 됐습니다.
없으면 못 댕겨. 지나치게 더워. 나이가 있으니 또 더.
폭염경보 발령 때 운영하는 살수차도 바빠졌습니다. 하루 종일 물을 뿌리지만 뜨거운 지면을 식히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부산 중부권에 올해 첫 폭염경보가 발효됐습니다. 지난해 7월 27일 부산 동부권에 처음 폭염경보가 내려진 것과 비교하면 한 달 가까이 빠릅니다. 폭염은 밤까지 이어져 일부 지역에는 이른 열대야까지 예고했습니다.
당분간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이상으로 올라 무더위가 지속되겠고 일부 지역은 열대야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상청 예보상 앞으로 최소 열흘 동안 부산에 이렇다 할 비 소식이 없는 상황. 도심을 달구는 폭염 기세가 당분간 꺾이지 않을 전망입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